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아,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마지막 무대 인사 소감을 앞두고 아, 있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 이렇게 태형 봉수부터 요렇게 네, 소감 한마디씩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주실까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무인도 탈출기에서 봉수 역 맡았던 김태형이라고 합니다. 사실 뭐 제가 정말 많은 작품을 한 건 아니지만 무인도 탈출기는 제가 처음 대본을 읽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저희 젊은 분들과 또 이렇게 살아가면서 조금 힘듦을 겪고 있는 이런 젊은 세대들이 충분히 공감할 수 있고 너무 슬픈 내용이라 아, 내가 과연 이 봉수라는 역할을 맡아서 그거를 관객분들께 저, 잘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신 덕에 이렇게 공연의 마침표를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 공연이 올라가기까지 정말 항상 극장에 상주하고 계셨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창작진, 제작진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요. 그분들 덕에 이런 좋은 작품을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또 여기 있는 재웅이 형, 진솔 누나, 그리고 효성이 형, 준식이 형, 그 다음에 건우 형, 봉수 형, 그 다음에 혜주 누나, 지연 누나까지 정말 부족한 동생 정말 많이 도와준 형 누나들 덕분에 정말 무사히 봉수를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허튼 짓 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연기하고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아 역할의 윤진솔입니다. 네. 저는 음, 사실 무대 인사를 해야 한다고 하고 나서 무인도 탈출기의 무대 인사는 어떤 말을 하, 해야 될까? 사실 제가 다른 공연에서 제가 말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하고 끝낸 기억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어, 저는 이거 오디션을 보고 이 작품에 어쨌든 합류를 우리 모두 다 그렇지만 하게 됐는데 이 별이 안 보인다는 이 대사가 저희 대사였어요. 그 오디션 지정 대사였는데 제가 사실 그날 참 많이 울면서 오디션을 봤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했던, 평소에 했던 생각이랑 되게 비슷했거든요. 어, 뭐 이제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사실 배우라는 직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꿈을 쫓고 있고 꿈을 이미 찾고 이루어서 하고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늘 약간 흔들리고, 그리고 주변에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배우분들, 그리고 이 일이 좋아서 함께 이렇게 공연장에 있는 스태프분들 다 보면서 나는 참 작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 이렇게 반짝이는 사람들 옆에 있으니까 제가 너무 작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랬는데 이렇게 무인도 탈출기라는 작품을 같이 하면서 아, 정말 많이 배우고 너무 행복한 시간, 같이 이렇게 같이 반짝이고 그리고 관객분들도 함께 반짝여주시고 하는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저도 조금은 더 단단해졌던 시간인 것 같아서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laughs> 이렇게 관객분들이 없으면 저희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항상 이렇게 자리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같이 공연 만들어주신 우리 배우들, 창작진분들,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곳에서 또 우리 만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동현 역의 장재웅 배우입니다. 아, 아, 저도 무인도 탈출기는 마지막 인사를 제법 아, 말 정리를 잘 해서 뭔가 전달을 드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법 고민이 들었는데 어, 이 작품이 정말 좋은 작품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서 더 그런가 봐요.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관객 여러분들이 어, 이하 모든 분들께선 무인도를 맞닥뜨릴 용기를 품으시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탈출할지 말지에 너무 깊은 고민은 하시되 많은 시간을 할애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인공은 여러분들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마음껏 써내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어, 작은 바람이 있다면 참 무인도 탈출기라는 작품 자체는 찰나의 순간들이 명화처럼 잘 묻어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슴슴하면서도 지나고 나면 아, 그게 찬란했었구나라는 순간들이 이 극에 참 잘 배어 있거든요.
사골, 사골.
<laughs> 네.
근데 그게 무대 위에서는 하는 배우들은 아, 내가 잘하고 있나? 라는 의구심이 들어요. 뭔가 덜 쏟은 것 같아서. 근데 저 그런 저를 이 무대 위에 세우게 해준 어, 섬으로 간 나비 제작진분들, 창작 스태프분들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 미천하고 너무 미약한 부분이 많은데 네, 거기에 저를 끝없이 여기 오늘날까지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덤으로 이 작품은 좀 계속해서 사랑받아 마땅한 작품이거든요. 특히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일반인 분들도 좀 많이 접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더 이렇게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저희가 아니더라도 이 무인도 탈출기는 좀 영원히 사랑받고 회자됐으면 좋겠는 제 작은, 아니네요, 큰 바람이 <laughs> 있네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한여름밤에 무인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스태프 일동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럭키 드로우를 진행할 건데요.
네.
자, 진행을 도와주신 전해주 배우님께서 저희가 이 박스에 있는 작은 이 티켓 일부를 한 사람당 두 명, 두 장씩 뽑아서 이제 당첨되시는 분들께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 그 캐스팅 보드에 저희 사인이 돼 있어요. 그것을 이제 가져가실 분을 여기서 고릅니다. 자, 누구 저부터 할까요?
네.
네, 신속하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기쁜 마음이 이게 손에 뭐가 있어서 잘 안 되시잖아요.
아, 아, 저희가 두, 두 장 뽑잖아요.
발이라도 굴려주세요. 어, 어.
하나는 캐스팅 보드, 하나는 디데이 종이.
네. 아, 뭐예요? 아, 디데이 종이.
저희가 디데이 종이를 꾸민 게 있어요.
아, 디데이 종이. 네. 정말 좋은 지적이었어요.
아, 정말
<laughs> 예, 예, 예. 자, 발을 한번 굴리시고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자, 일 층 B열 사 번.
사 번.
누구시죠?
D?
D열?
B, B열
D?
B열, B열.
사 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다음에 아, 예. 일 층 F열
F열.
육 번. 육 번. 계실까요?
육 번.
오! 축하드립니다.
근데 첫 번째가 캐스팅 보드고 두 번째가 디데이 종이에요?
네.
랜덤으로?
아, 랜덤으로 하는 거예요?
엠디 부스에서
무슨 상품인지 알 수 있다고 하십니다.
오,
네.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몰라서.
엠디 부스로 가시면 되십니다.
돼요.
네, 아우, 아주 좋은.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다음에
네.
아, 아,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무슨 소리야?
아니, 발을 굴러달라고 했어요.
아, 아.
손이 이제 다들 바쁘시다 보니까.
자, 제이열의 팔 번.
제이열 팔 번.
아, 이쪽이 돼야 되는데.
제이열 팔 번.
낮에도 여기 아무도 없었어가지고.
어?
제이열 팔 번.
어디 계세요?
계시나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제이알 팔 번?
아, 안 계신가? 안 계시면 다시 뽑아볼게요.
제이열
제이열 팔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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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게 계시겠죠?
팔 번.
어,
어?
아, 저요.
계시네요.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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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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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죠.
아, 계시니까 이게 있겠죠? 아, 멍청한.
아, 바보다.
<laughs> 자, 자.
A열.
오, A열.
네.
계속 A. 오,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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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열.
A열.
A열의 십육 번.
오, 이쪽이다.
드디어 이쪽이 나왔어요.
십육 번. 와!
축하드려요.
드디어 이쪽에 나왔네.
자, 이제 태형 봉수 씨.
제 차례인가요? 네.
이거 아니야?
아,
저는 이 친구가 아마 이열이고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팔 번!
와, 팔 번이 진짜 많이 온다.
팔 번, 예, 팔 번이 어디 계시죠?
아까 F열 앞에시니까 저, 어, 저쪽도 계실 것 같은데?
이열 팔 번. 이열, 이열 팔 번. 아, 팔 번.
팔 번. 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쪽이구나.
축하드립니다.
이열 팔 번. 마지막.
어, 아,
두구두구 H열 육 번!
네.
계시나요? 육 번, H열 육 번.
오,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럭키드로우도 마무리가 되네요.
어디 가세요? 같이 인사만 하고 가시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이렇게 마지막 무인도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낮에도 이렇게 파이팅 콜을 같이 했더라고요. 같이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지만 파이팅 있게.
아니야, 해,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해주셔야지.
네, 네. 알려드릴게요. 파이팅 콜이 저희가 그 이게 왕게임처럼 언제까지 무인도에 살게 할 거야 하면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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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이렇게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발 한번 굴려주세요.
찍고 있어도 해주셔야 돼요.
자, 가겠습니다.
자, 어.
오, 육, 칠, 팔, 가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언제까지 무인도에 살게 할 거야?
언제까지 무인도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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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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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